자, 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SK바이오팜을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일단 바이오팜 같은 경우에 지금 특정 이슈가 하나 발표되고 급등했다가 조정 나오고 다시 한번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. 그러면 이 내용은 앞으로도 크게 영향을 미칠 진퉁일 가능성이 높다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. 정확히 어떤 것들을 현재 위치에서 바라보면 좋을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SK바이오팜 지금 미국 진출에 눈이 이렇게 딱 몰리고 있죠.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한투증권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의약품 관세 타격은 제한적이고 이 진출한 덕분에 실적이 더욱 많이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. 목표 주가 16만원 얘기를 한다. 정확히는 어떤 것 때문인지를 말씀드리면 일단 얘가 뇌전증 신약을 얼마 전에 런칭을 해가지고 지금 계속 점유율을 높여가고 있거든요. 그 이름 엑스코프리. 근데 지금 실적이 꾸준하게 높아지는 건 물론이거니와 점유율도 우상향을 멈추지 않고 있다라고 합니다. 그러면 약의 특징상 한 번 쓰고 끝 아니잖아요. 꾸준하게 먹잖아요. 그러면 돈을 더 벌면 덜 벌지 여기서 이제 꺾이거나 하진 않겠구나. 이것만으로도 프리미엄은 생각을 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경쟁자라고 할 수 있는 게 브리비액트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실적이 조금씩 떨어지고 이게 우리 쪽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잖아요. 효과가 확실하다 보니까. 근데 제네릭 같은 경우에도 요거 2년 뒤에나 만들어질 예정이다라고 합니다. 그러면 그 기간 동안 효과가 좋은 엑스코프리로 사람들은 계속 옮겨오게 될 거고, 설령 요게 좀 싸게 제네릭으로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효과는 덜 할 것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온 거잖아요. 그럼 엑스코프리는 묶여있는 고객을 기반으로 해서 또 한 번의 진화가 유지가 될 수 있겠구나. 프리미엄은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구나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특허 기간이 20년 넘는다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 이렇게 반응한 건 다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편하게 볼 수 있겠죠. 했을 때 개인은 매도하고 있고 외국인 기관은 매집하고 있다. 그러면 여기서도 이 매수가 멈추지 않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큰 손들 봤을 땐 매력적으로 보이나 보다. 우리도 따라가면 좋겠다라고 이건 이렇게 묶어서 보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실적의 예상치는 어떻게 되고 있는 상황인가 라는 걸 보면 올해는 대략 한 영업이익 1,700억 정도 찍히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.
근데 내년은 3천억에 내후년은 4,200억 얘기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만약에 올해 초였다면은 뭐 27년 value를 끌고 와서 뭐 하냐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생각해봅시다. 지금 9월이에요. 얼마 안 남았어요. 그럼 이게 곧 내년 실적이 된다라는 거거든요. 그럼 보통 이런 제약바이오 회사들은 1년에서 2년 뒤에 실적 많이 끌고 오는 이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평범하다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럼 4천억 기준으로 놓고 본다라고 했을 때 현재 시가총액 8조 5천억, PER 20? 보통 이렇게 확실한 특허약을 보유하면 30 혹은 그 이상까지도 좀 선정을 많이 한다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, 그리고 약 하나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다른 파이프라인들도 있잖아요. 그럼 지금 주가는 적정 수준 혹은 조금 더 위를 볼 수 있는 구간이 되겠구나. 요 정도로 우리가 짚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목표 주가가 조금 더 높게 지금 나오게 된 것이 아닌가 이리 볼 수 있을 것이고, 그럼 여기서 제시하고 있는 16만 원 그 부분을 이렇게 딱 보면 어느 정도다? 여기고 현재 위치에서 한 대략 50% 조금 더 올라가야 달성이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시가총액 12조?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PER 30 기준 2026년 걸 가지고 다시 27년 걸 가지고 왔을 때 PER 30 기준 좀 맞지 않나 이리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. 그러면 시간이 결국 value를 좀 뛰어 올리는 이러한 상황이 오게 될 수 있기 때문에 향후에 실적 발표되고 28년 예상 컨센서스가 나왔을 때 예상치보다 꺾이는 이런 모습만 안 나오게 된다면 바이오팜 요 구간이 아니라 그 이상까지 노려볼 수 있는 구간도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보면서 이런 건 차근차근 맞춰 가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걸 글로 쓰며 영상 최종적으로 마무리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자면, 현재 하고 있는 사업을 봤더니 경쟁자의 제품은 너무 오래됐고 우리한테 점유율을 꾸준하게 잃고 있는 상황이다. 그리고 이 경쟁 제품의 특허가 2년 정도 남아있는 상황인데 지금 계속 점유율을 끌고 오고 있는 상황이기에 효과적인 부분으로 계속 lock-in 효과를 만들게 되면 2년 후 제네릭이 풀리더라도 우리는 우려할 게 없다.
그러다 보니 지금 실적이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27년 value 기준으로 지금 PER 20 정도. 하지만 곧 올해가 마무리되고 28년도 실적이 나오게 될 것이기 때문에 요 컨센서스가 이쁘게만 찍혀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지금 증권사는 27년 기준으로 PER 30을 이야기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해외 기준으로 놓고 보면 충분히 이게 적정 수준으로 평가를 받게 될 거거든요. 그럼 얘도 적정 수준으로 평가를 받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만 막 망가지고 그러지 않으면 충분히 여기까지는 가능한 구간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밀고 나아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올 한 해가 꾸준하게 마무리가 되고 28년도가 다가오는 모습이 보여지기 시작하게 된다면 그때 요 자리 재평가 이뤄질 가능성 충분히 빠르게 보여지게 될 수 있겠죠. 그럼 올해 하반기 내년 초 얘는 안 보면 안 된다 정도로 현재 마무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하여 바이오팜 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. 내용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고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는데, 자, 끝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 하나, 요것만 말씀드리면, 자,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보다 많이 제 채널을 와주셨으면 해가지고 좀 봤으면 좋겠는 것들 소개를 해드리고 있거든요. 조회수도 안 나오고 그래도 아 이건 좀 보면 그래도 좀 도움 되겠다 싶은 것들을 정해가지고 안내드립니다. 대표적으로 2주 전에 1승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거든요. 근데 어떻게 되었다? 난 분명히 6,000원 아래에서 말씀드렸는데 지금 1승 계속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며 10,000원 넘었습니다. <laughs> 100% 된 거예요. 100%. 근데 이거 말고도 지금 하츠라는 영상을 찍어서 꾸준하게 올리고 있거든요. 뭐 조회수 많이 안 나오더라도 제 채널을 찾아주시는 분들에게 좀 선물을 드린다라는 느낌으로 계속 이렇게 올리고 있으니 아, 이런 것도 있구나 한번 참고 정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이제 구독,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난 이거 꾸준하게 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그때 눌러주셔갖고 저랑 오래오래 같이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전보다 조회수가 좀 많이 안 나와서 해보는 시도이니까 아 이런 것도 있구나, 예, 여러분들 이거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잘 마무리하시고 여러분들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또 한번 뵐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감사합니다.